이러면 안 되는데 리플 계속해서 내려가고 있습니다. 추가 하락 68%까지 나온다고요? 왜 이런 개똥 같은 소리가 나오는지, 왜 가격이 계속 하락할까요? 2.0달러의 붕괴가 시장에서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반등은 나올 수 있을지 오늘 영상을 통해서 전부 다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부장 11월 21일 불장, 오늘 한번 얘기를 좀 해봐야겠는데요. 야, 이렇게 급락이 나오면 안 되는데 1.9달러가 지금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이미 지난 영상부터 이야기 드렸던 2.0달러는 뭐 가볍게 붕괴가 되었고요. 자, 2.0달러의 기준이 1.9 다음이고 2.1 다음이라고 얘기를 드렸어요. 2.0에 대한 숫자에 대한 의미는 주지 마셔라. 결국 지속적인 하락이 이어질 수밖에 없는 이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현재 비트코인이 엉망진창으로 급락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비트코인은 상황이 더욱더 심각합니다. 9.0 90K 완벽하게 무너졌고요. 지금 88K 이게 뭡니까? 완전 바닥 지하로 내려가고 있는 상황. 시장 자체가 무너졌기 때문에 xrp 역시 가격이 무너졌습니다. 그런데 추가적으로 68% 더 급락이 나온다는 미친 소리가 나오고 있는데요. 이것에 대한 진실을 알아보고요. 그러면 이렇게 끝나는 건가요? 물거품이 되는 건가요? 아니면 일정 정도 바닥을 다지고 강력한 상승이 나올 수는 없는 건가요? 도대체 비트와 다르게 XRP는 스스로 날아갈 수 있는 이유는 없을까요? 바로 그 폭발적인 상승을 나올 수 있는 XRP만의 초특급 호재가 나왔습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서 모든 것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죠. 계속 이야기 드리지만 제 영상은 단순하게 정보를 얻어가거나 유의를 통한 이슈를 체크하는 부분이 아닙니다. 직접적으로 트레이딩을 하고 있는 분들을 위한 영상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시나 내 계좌가 손실이 되어 있고요. 아니면 이익이 생각보다 만족스럽지 못하신 분들이라면 제 영상 클릭 너무나 잘 하셨고요. 직접적인 트레이딩을 통해 수익 낼 수 있는 영상 내용 구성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B 버튼과 S 버튼, B 버튼과 S 버튼을 통해서 저점과 고점을 잡아내고 있고요. 여러분들은 이 신호에 따라서 그대로 매매하시면 되겠습니다. 5년간 제가 운영하고 있던 이 매매법, 이것을 통해 우리 앞으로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영상 진행하고 있고요. 기회가 되시는 분들이라면 영상 후반에 제가 공유할 겁니다. 김 부장의 SB 버튼 파인 에디터에 그대로 Ctrl C, Ctrl V 갖다 붙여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확률 90% 이상의 이 매매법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영상 후반에 신청하는 방법 말씀드릴 거고요. 혹시 급하신 분들이라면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팝업창 보이실 겁니다. 제 영상 하단에 파랑색 주소창 보이시죠? 클릭하시고 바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리플이 급등을 통해서 회복할 수 있는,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초특급 호재 찾아 영상 들어가 보도록 하죠.
추가적인 60% 하락이라고 말을 해놓긴 했는데 아마 좀 황당하실 것 같아요. 결과론적으로 60% 하락이면 여기 기준으로 했을 때 1달러가 무너진다는 얘기거든요, 지금. 그래서 이 1달러까지가 심지어 XRP가 내려갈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지금 상황이 좋지 않다라는 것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조금 진하게 해봅시다. 그러면 진짜 이렇게까지밖에 안 되는 건가? 이렇게 무너질 정도로 지금 시장이 안 좋은 건가? 이 마이너스 거의 60% 가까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도대체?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습니까? 그리고 왜 이렇게 무너졌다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XRP 자체의 문제라고 전혀 보지 않아요. 오늘 왜 이렇게까지 1달러까지 우리가 봐야 되는지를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엉뚱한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뭐냐면 어쨌거나 우리가 매매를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 B와 S 버튼을 통해서 매매에 타점 가져가시면 되니까 뭐 큰 어려움은 없으실 거예요. B 나오면 뭐 매수, S 나오면 매도, 그래서 뭐 롱과 숏 이렇게 잡아서 매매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결국에 뭐냐면 상승이 일어났을 때 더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지금 얘기를 나누려고 하는 겁니다. 즉 저점 자리 한번 제대로 한번 잡아보자고요. 왜냐하면 항상 저점이 나오면 반드시 그 저점 다음에 가까운 시일 내에 신고가가 나오는 것을 저는 너무 많이 경험을 했거든요. 자, 뭐 조금 멀리 가면 1998년도 IMF 때도 그랬고요. 2003년도, 2008년도, 최근에 2020년도 코로나까지 전부 다, 예, 금융위기, 뭐 IMF, 뱅크런 사태 다 이랬다는 거예요. 그럴 때마다 항상 급격한 상승이 일어났어요. 급격한. IMF 같은 경우에 주식시장 같은 경우에 그때 150선인가 제가 기억이 나는데 이때 일하고 있을 때 이게 바로 1000선까지 그냥 넘어가 버렸죠. 단기간에 말이죠. 그게 결국은 단기간에 급락을 해서 지금처럼 내려오는 시장이 오면 반드시 V자 급등하는 시장이 나오기 때문에 이 자리를 찾는 게 되게 중요하다는 거죠. 자, 그럼 왜 자꾸 이렇게 이런 모양새가 나올 수밖에 없느냐. 자, 봐보세요. 지금 제가 30분 봉으로 비트코인 보고 있는데 제가 매매는 30분으로 많이 하기 때문에 이 4시간 봉으로 한번 봐보세요. 비트코인 역시 지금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들. 계속 얘기 드리고 있지만 이거 어떻게 할 겁니까? 여기까지 바라보고 다들 얘기하고 있잖아요. 제가 처음에 75K 이야기했을 때 사람들이 어이없어 했어요, 되게. 그때 당시에 99K도 충분히 지지받고 갈 거라고 얘기를 다들 하셨거든요. 결론 어떻게 했습니까? 99K 받았습니까? 예, 그냥 들이받고 내려갔죠. 그 다음 얘기 나왔던 게 93K예요. 93K. 93K 정도를 왜 얘기했냐면 93K 여기 앞으로 가보면 상승 직전에 요 자리였거든요. 요 자리. 여기도 지지를 좀 여러 번 받은 그래도 나름 의미 있는 자리는 맞습니다. 그런데 지금 추세 자체가 보시다시피 이거 조금 당겨 볼게요. 지금 비트코인을 얘기하는 이유는 비트코인과 지금 리플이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말씀을 좀 잠깐 드릴 거예요. 흐름을 보려고. 자, 이 자리가 결국 무너졌고 그리고 이 93 자리도 무너졌는데 이때 당시에 무너지지 않으려면 여기를 다졌어야지. 다지고 여기도 다지고 이런 식으로 날아갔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B 버튼이 여기 등장을 했었어야죠. 사실 없었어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나오고 나서 여기 이제 올라갑니다라고 했는데 또 무너졌죠. 또 올라갑니다. 또 무너졌죠. 이때 M자라고 해가지고 이거 확실하게 이제 지지됐습니다라고 하고 상승을 외치신 분들이 많았어요. 아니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누가 봐도 이 절반 가격도 못 넘어왔잖아요. 이 절반 가격이 걸쳐 있는 거잖아요. 이런 식에서 왔다 갔다 그러는 거잖아요. 이게 되려면 쭉 하고 안착하고 쭉 하고 이런 식의 변동성이 되면서 이 위에를 점점점 얇게 만드셔야 되는 건데 지금 이 중간도 못 나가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전형적인 하락 추세입니다. 거기다 결정적으로 이 B 버튼이 아직 등장을 안 했기 때문에 왜 지금 그냥 이 S 버튼 하락의 채널 안에 지금 들어와서 매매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비트 자체가 이렇게 무너져 내리고 있고 지금 이 순간에도 8호가 무너졌어요. 8호가 이제 곧 무너질 겁니다. 이렇게 보면. 그러면 나 혼자만 올라갑니까? XRP 혼자 비트코인은 막 내려가고 있는데 올라갑니까? 일례로 코스피 같은 경우에 지금 4,000원이 무너졌는데 4,000에서 3,000 가고요. 3,000에서 2,000 가는데 내가 갖고 있는 뭐 A 종목이라고 합시다. 나 혼자 올라갑니까? 아니잖아요. 시장 전체가 무너지면 아무리 그 코인이 좋은 호재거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같이 내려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물론 잠깐 이렇게 지금처럼 이렇게 잠깐 스팟식으로 올라오게 있겠지만 시장 자체가 불안하기 때문에 그냥 이것을 유지해서 날아가기보다는 그냥 매도 처리하고 수익 실현하고 나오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그만큼 지금 심리 상태가 굉장히 안 좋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앞서 보여드렸던 75K까지 무너지게 된다라고 하면 여기 위에 기준했을 때 여기가 약 30% 가까운 지금 지지가 무너져 버리는 거거든요. 그럼 여기서 비트가 1이라고 치면은요, XRP는 뭐죠? 1.5라는 얘기 아시죠? 그러니까 비트가 1이 움직이면 얘는 1.5%가 움직인다고요. 그래서 여기다가 곱하기 1.5를 해보십시오. 30 곱하기 1.5는 45예요. 그래서 앞서 이야기 드렸던 45, 50% 이상 가까이 하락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사람들은 여기까지도 열어놓고 보셔야 된다고 얘기를 드린 거고, 얘를 조금 더 당겨 버리게 되면 여기 보이시죠?
차라리 급등 직전에 옛날에 back to the 11월로 넘어가자. 왜? Back to the 11월 달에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트럼프가 당선이 됐잖아요. 물론 취임은 그 이후에 1월 달에 말이었죠. 20 며칠 한 걸로 알겠는데 11월 달에 당선이 확정이 됐잖아요. 이 자리가 11월 당선 확정된 날입니다. 그냥 원점으로 들어가는 원점, 이렇게 원점 2분이라고 그러죠. 여기까지는 아예 내려가자. 그리고 다시 시작하자. 뭐 이렇게까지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나쁜 것만은 아니에요. 그리고 제가 이야기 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이런 급격한 위기를 통해서 나오면 반드시 그것을 회복할 수 있는 기회가 나오는데요. 여러분도 혹시 지금 되게 힘드십니까? 왜 힘드시죠? 내려갔으니까. 맞아요. 그런데 우리 코인은 주식과 다르죠. 뭐냐면 주식도 안에 있지만 올라간다고 수익, 이거 뭐 당연한 거죠. 근데 내려간다고 수익 못 보나요? 내려가도 수익 날 수 있잖아요. 뭐죠? 올라감에 있으는 올라가는 거에 포지션, 롱 포지션 잡으면 되는 거고요. 내려가는 거는 내려가는 거에 포지션, 숏 포지션 잡으시면 되는 거 아니에요? 맞잖아요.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지난 영상부터 좀 여러분께 좀 듣기 안 좋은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저 지금 되게 좋아요. 여러분들 여기서 말이죠. 숏 잡고 지금 하시는 분들은 너무 좋아요. 왜? 추세를 탔잖아요. 추세를 탔다는 얘기는 큰 흔들림이 있지 않는 한 계속 그 추세를 유지하는 거예요. 그럼 내가 만약에 하락에 베팅하는 숏 포지션을 잡고 있는 사람 입장이면 얼마나 안정감이 느껴질 정도로 지금 잘 나가고 있습니까? 이해 가시죠? 무슨 얘기인지. 반대로 내가 상승의 이 자리에서 이 B 버튼, buy 버튼이 나와가지고 상승에 베팅하는 사람 입장이었다고 가정합시다. 그럼 뭐예요? 굉장히 추세가 형성이 되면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내고 있는 거죠. 맞습니까? 그런 거예요. 왜 한쪽 방향만 하냐 이겁니까? 충분히 코인은 양방향으로 매매를 할 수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제 영상은 뭐라고요? 그냥 정보, 그냥 정보는 보통 이러죠. 올라갈 겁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내려가는 건 괜찮습니다. 이게 정보예요. 이게 유의입니다. 올라가는 게 그냥 조회가 좋으니까. 근데 진짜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은요. 올라가고 내려가고가 뭐가 중요합니까? 중요한 건 뭐죠? 추세를 형성하고 안정적으로 올라가거나 안정적으로 내려가는 게 중요한 거죠. 그래야 매매에서 돈 버는 거 아니에요? 맞잖아요. 제 영상은 트레이딩을 위한 분들의 영상이고 제 영상은 그것을 통해서 돈을 벌려고 하는 사람들의 타점을 잡아주는 영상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B와 S 버튼은 그냥 나오는 건 아닙니다. 보시다시피 김 부장의 S 버튼과 B 버튼은 파인 에디터에 이렇게 입력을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근데 여러분들께서 이것을 하나하나 더 적으시겠어요? 야, 영어로 다 돼 있잖아요. 다 적으시겠습니까? 이거 다 로직이거든요. 못 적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셔야 돼? 제가 그냥 이것을 여러분들께 이제는 공유할 수 있다. 왜? 지난번 뭐 식사 때도 그랬고 항상 얘기하는 게 죽겠대요. 정말. 정말 죽겠대요. 죽겠다, 미치겠다. 근데 그분들 얘기 딱 들어보면은 상승을 안 하고 하락해서 죽겠다, 미치겠다요. 아니 그래서 제가 하락하는 거 하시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뭐예요? 그거 어떻게 해요? 하시는 분들 있는데 그래요. 어디가 고점이고 어디가 저점인지 어떻게 하냐고. 이걸 가지고 아시면 되잖아요. 여러분들은 제 영상을 클릭하셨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들으시는 거고, 이 얘기를 들으셨다면 지금은 절대 놓치시면 안 돼요. 계속 있는 게 아닙니다. 저도 이것을 한 5년 정도 전에부터 했고요. 이미 backtest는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제는 90% 이상 승률이 나오는 이 B 버튼과 S 버튼의 수식, S 버튼과 B 버튼의 이 파인 에디터의 수식을 공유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과감하게 여러분들께 공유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 공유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팝업창 보이실 겁니다. 제 영상의 고정 댓글 또는 안내가 되겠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파란색 창이 보이실 거예요. VVD 뭐 이걸로 Buy and Sell 매매법 신청 버튼이라고 되어 있을 겁니다. 얘를 딱 클릭하시면 됩니다. 이름 넣어주시고요. 연락처 정확하게 넣어주시고 Buy and Sell 매매 전략 클릭. 특별 이벤트 한시적으로 지금 스벅 쿠폰 한 장까지 드리고 있습니다. 힘내시라고. 그리고 유튜브 또는 인스타에서 봤는지 체크 한번 해주시고요. 개인정보 수집 동의해 주시고 제출 버튼 눌러주시면 끝납니다. 신청하는데 한 5분 정도 걸렸나요? 여러분들 5분이 여러분들 인생의 5일 아니요, 5달 아니요, 5년까지 손실이 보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분명한 것은 수익으로 만들어 드릴 수 있다는 거죠. 파인 에디터 지금 드리고 있으니까 스벅도 드리고 있고요. 함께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장은 말이죠. 지금 급격한 공포의 구간에 와 있습니다. 단 한 번도 최근에 나오지 않은 11단계까지 나왔어요. 그나마 3개월, 4개월 전에 나왔던 이 15가 거의 제일 마지막이었거든요. 이렇게 한번 볼까요? 극대 공포가 연간 최저가 5월 11일 나왔던 건데, 자 보시면 2023년도부터 단 한 차례도 내려간 적이 없어요. 11단계가 나왔습니다. 이거는요, 제대로 한번 준비해 보겠다는 거예요. 제대로 한번 내려가 보겠다, 쉽게 얘기하면. 그리고 제대로 한번 올리겠다, 신고가까지. 이번 기회를 절대 놓치지 마시고, 공포 구간 2기에 반대로 얘기하면 극도의 탐욕 구간까지 올라갈 수 있는 룸이 너무 많이 남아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계속 이야기하는 이슈는 뭐냐면 기회라는 걸 계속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이 기회를 잘 잡으셔서 매매를 하셔야 지금 혹시라도 조금이라도 손실이 있다면 이거를 정리할 수 있고요. 새롭게 뭔가 타이밍을 잡고 가신 분들이면 행운이죠. 행운입니다. 이분들은 이 타이밍을 이 조만간 나온다라는 거, 그것을 제가 김 부장이 수식으로 이 수치로 지금 판단하셔서 매매하시면 된다는 걸 지금 안내를 드리는 겁니다. 자, 최근 비트코인 현물 시장으로 좀 돈이 얼마나 들어오는지 한번 봐야 돼요. 그래야 돈이 살아있는지 시장이 살아있는지 볼 수 있거든요. 그냥 빼고 있어요. 지난주 같은 경우는요, <laughs> 8,600만 불 뺐습니다. 심지어 지난 달 기준 했을 때는 4,700만 원 들어왔으니까 두 개 합치면 자그마치 1억 3천만 달러가 나간 거예요. 여기에 1,400원을 곱해야 됩니다. 환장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다 빠졌어요. 3개월 전까지만 해도 비트코인 자금 안 빠졌다는 얘기예요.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상승이 계속 만들어졌다는 얘기입니다. 전체적인 시장 자체를 한번 봐보세요. 완전 꺾였죠. 수급 자체가 지금 이렇게 해서 안착하고 올라가져 있어야 되는데 여기서까지는 그냥 내려가 버리면서 이탈까지 돼버렸어요. 이 이하로 여기까지 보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여기가 75K라는 얘기입니다. 저희가 얘기하는 게 여기가 리플 기준 1달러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시장이 극도로 좋지 않게 움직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결국 새롭게 시작하신 분들은 기회의 시장, 그리고 기존에 갖고 있었던 분들은 잘 매매를 해서 탈출할 수 있는 시장이 곧 나올 겁니다. 그 타이밍은 S와 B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가져가시면 되겠고요. 지금 이것은 4시간 봉이기 때문에 그런데 빨리빨리 또 단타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바로 이 보이시죠? 네. 30분 봉 보시면 이 파란색 창 보이십니까? 황금화살표. 이야기 드렸죠? 요 모양의 이 빨간색 나오면 뭐라고요? 하락입니다. 요 모양의 파란색 좀 이따 나오는 거 뭐죠? 상승입니다. 요걸 가지고 단타하시면 되겠고요. 30분 봉 아니요. 저는 5분 봉 하는데요. 예, 5분 봉 다 잡힙니다. 얘기 드렸죠? 뭐 무슨 만병통치약 같네 이렇게 얘기해 보니까 그 정도로 지금 모든 시그널이나 모든 타점에 다 가능한 5년간 backtest 마친 이 김 부장의 이 매매법을 여러분들께 드리겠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저의 이런 어떤 뭐라고 그래야 되나 선한 마음을 고깝게 생각하지 마시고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김 부장 바로 안내 드리겠고요. 여기 안내장 요거 있죠? 요거 파란 거 요거 누르셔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제발 돈 좀 법시다.